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세무회계 공부하는 손병희 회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익금과 손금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요. 자, 문제가 여기서 많이 나오기도 해요. 익금은 어떤 게 있는지, 손금은 어떤 게 있는지, 또 손금 불산입 항목은 어떤 건지, 익금 불산입 항목은 어떤 건지 한번 좀 어떤 게 있나 보시고, 문제에서 뭐 익금 불산입 항목이 아닌 것은 뭐 이런 식으로 기초적인 문제부터 해서 나오기도 하니까, 자, 어떤 항목이 익금이고 어떤 항목이 손금이고 있는지 한번 내용 잘 알아보시면 공부하시는데 도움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익금 산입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삼 일 책으로는 백십삼 페이지, 저희 멘토북은 삼십 페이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익금의 범위부터 해서 알아볼게요. 자, 익금이란 뭐냐? 익금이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뭐야? 법인세법 총설 쪽에서 배웠듯이 익금이라고 하면 순자산을 증가시키는 모든 거래를 말합니다. 당해 법인의 순자산을 증가시키는 거래다. 혹은 자본 또는 출자의 납입으로도 익금이 될 수가 있죠. 순자산을 증가시킬 수 있죠. 그래서 한번 어떤 게 익금에 있는지 이번 시간에 알아볼 거고, 익금 불산입 항목으로 규정되는 것을 제외한 모든 항목을 다 익금으로 본다 라고 하는 내용, 뭐 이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자, 강의 노트 한번 보시면요. 익금 산입 및 익금 불산입 항목에 대한 세무 조정을 할 거예요. 자, 하지만 여기서 이제 뒤에서도 계속 배우는 항목들이 만약에 법인세법에서 익금으로 지정을 해놨는데 그렇다고 해서 다 그걸 세무 조정한다는 건 아니에요. 회계와 세법과 차이, 세, 회계와 세법이 차이가 나는 경우에만 조정을 하는 거고, 이미 차이가 나지 않고 회계와 세법에서 둘 다 똑같이 인정을 하는 사항이다 라고 하면 장부에 적절하게 반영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뭐 세무 조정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부할 때도 이게 회계에서 인정되고 세무에서 인정되는지 그거를 알아야, 아, 이게 세무 조정을 하는 거구나, 아니면 이게 세무 조정 사항은 아니지만 그냥 익금의 규정만 해놓은 거구나 라는 것인지 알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익금 항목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사업 수입 금액 있습니다. 사업 수입 금액은 당연히 회계에서도 수, 뭐야, 수익으로 인정되는 거고 세법에서도 익금으로 인정되는 것들이죠. 사업 수입 금액은 총 매출액에서 매출 엔으로 환입을 빼고 매출 할인을 뺀, 자, 그러한 것을 사업 수입 금액이라고 하고, 기본적으로 법인이 사업하면서 벌어들이는 그 돈, 그 돈은 익금이다. 당연히 뭐 이거는 당연히 정해놓은 거죠. 사업 수입 금액 여기 써 있다고 해서 무조건 세무조정한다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자산의 양도 금액. 자, 주된 영업활동과 관련된 자산의 비경상적인 양도를 말한다. 그래서 고정자산이나 투자자산, 재고자산을 판매하는 거, 그건 아니에요. 재고자산 판매하는 건 사업수익 금액에 들어갈 것이고, 뭐 갖고 있는 뭐 건물을 갑자기 팔았다든지, 건물을 사고 파는 회사가 아닌데 뭐 과자 만들어 파는 회사인데 건물을 판다든지 뭐 기계장치를 판다든지 그런 건 비경상적이죠. 매번 일어나는 활동이 아니죠. 자, 그러한 것들의 그러한 거래가 있을 때 자산의 양도 금액을 익금에 넣는다. 자산의 양도금액 전액을 익금에 산입한다. 실질적으로는 당기순이익의 차이가 없으므로 세무조정 불필요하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보다 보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겠죠. 한번 볼게요.
이게 회계랑 세법이랑 이런 자산의 양도거래에 대해서 인식하는 방법이 총액법과 순액법으로 좀 달라요. 그러니까 결과는 똑같은데 결과는 똑같은데 인식하는 방법이 약간 다릅니다. 회계 기준은 순액법을 적용해요. 그리고 세법은 총액법을 적용합니다. 어떤 식이라고 하면은, 자, 만약에 우리가 건물, 아, 하나 알아둬야 될 게 요 양도금액이라고 했잖아요. 양도금액, 요거는 받은 돈 금액을 말하는 거예요. 받은 돈 금액. 그 건물 팔면서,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건물, 비경상적으로 건물을 팔십 원짜리를 파는데 현금을 백 원을 받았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회계상 어떻게 써요? 현금 백 원, 건물 장부가 팔십 원 나가고 처분 이익 이십 원 인식하겠죠. 자, 요 순액만 이익 이십 원으로 인정을 하는 게 회계에서 쓰고 있는 순액법이에요. 자, 그럼 세법은 어떻게 보냐? 양도가액 백 원, 이걸 전액 입금으로 넣고 총액으로 건물, 건물은 팔십 원만큼 나갔으니까 요것만큼 손금으로 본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총액으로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입금 총액 백 원, 손금 총액 팔십 원. 그래서 결국 각 사업연도 소득이 이십 원이 되기는 해요. 그럼 결국 여기도 당기순이익 이십 원, 각 사업연도 소득 이십 원. 차이는 없어요. 차이가 없어갖고 세무조정사항이 발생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하지만 그냥 양도금액, 여긴 총액법으로 인식한다. 그냥 좀 이런 차이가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양도금액 받은 돈 백 원을 전액 입금으로 본다. 뭐 이 정도 차이가 있다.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자, 자산의 임대료. 임대업을 영위하지 않는 법인이 일시적으로 자산을 임대하고 받는 수입. 내가 과자 만드는 회사인데 우리 건물이 십 층짜리 건물이야. 근데 마지막, 아, 뭐 십 층이 좀 남아갖고 십 층을 만약에 임대를 했다. 자, 그러면은 그 임대료도 입금 금액에 포함되겠죠. 이건 당연히 회, 회계나, 아, 회계나 세법이나 다 수익 입금으로 인정되는 거예요. 자, 다만 여기서 주의할 거는 임대업을 영위하는 법인은 임대 수입이 발생하면 그건 사업 수익 금액이죠. 임대업을 전문적으로, 그 사업을 전문적으로 하는 법인은 임대료는 당연히 사업 수익이고, 비경상적으로 그거 하는 법인이 아닌데 임대에서 수입 받으면은 자산의 임대료 입금이다. 많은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 자기 주식 양도 금액 한번 보면요. 자기 주식의 양도 금액은 입금. 양도 금액이 뭐예요? 받은 돈이라고 했죠. 자기 주식을 양도하면서 아까랑 똑같아요. 장부가익은 손익금액, 이거 총액법 방금 똑같은 거죠. 자기 주식이 팔십 원짜리가 내가 장부 계산 팔십 원짜리가 있는데 그거를 백 원에 팔았다. 그러면은 현금 백 원 받은 거 백 원 전액 입금이고, 주식 팔십 원짜리 팔았으니까 그게 전액 손금이다. 장부가액은 전액 손금이다. 이 총액법 인식하는 거 아까랑 똑같은 내용이고, 결과적으로 자기 주식 처분 손익은 익금 또는 손금에 해당된다. 이거 다 익금 손익으로 보니까 이야기고, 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손익이 아닌 자본 항목으로 보므로 세무조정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지금 자기 주식 양도금액 세법에서는 이렇게 딱 익금이라고 딱 해놨는데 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자본 항목으로 봐서 손익으로 안 잡히니까 이건 세무조정 해야 돼요. 그리고 반면 자기 주식 소각 이익은 익금 또는 항목이 아니다. 뭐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자산의 임대료 왜 두 번 들어갔어? 자, 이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잘못 아까 두 번 들어갔으니까 방금 전에 앞에서 했던 얘기고, 자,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자산의 수증이익과 채무면제이익. 이건 뭐냐? 자, 법인이 무상으로 수증받은 자산가액 및 면제받은 채무가액. 예를 들어서 누가 갑자기 그냥 회사에다가 돈을 줬어요. 돈을 준 게 아니라 건물을 갑자기 그냥 줬어. 그러면은 이 회계와 법인세 모두 익금 항목으로 규정한다라고 해놨죠. 한번 볼게요. 누가 갑자기 회사에 와갖고 뭐 주주나 뭐 채권자나 이런 사람이 건물 백 원 가져 그랬어. 그러면은 장부에 건물 백 원을 써야 되잖아요. 요 반대 계정에 뭘 쓸 거냐는 거예요. 여기에 세, 회계도 수익으로 보고 법인세법도 익금으로 봐서 이 계정 과목을 채, 뭐야, 자산 수증 이익, 누가 공짜로 자산을 공짜로 줘서 이익이 생겼다. 그리고 또 채무, 부채가 있는데 갚을 돈이 백 원 있었는데 이거 채권자가 까준 거예요. 너 백 원 갚지 마. 그럼 이거 뭐라고 합니까? 채무 면제 이익. 채무 면제하면서 이익이 생겼다. 자, 이 자산 수증 이익과 채무 면제 이익은 법인세법과 회계 모두 익금 항목으로 규정되고 있다 라고 하는 것 알아두시고요. 자, 손금에 산입한 금액 중 환입된 금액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비용이 처음 발생할 때, 비용이 처음 발생할 때 손금으로 인정이 되면은 세금이 감소하죠. 손금으로 인정된다는 거는 각사없는 소득을 줄이는 거니까 세금이 감소하는데 이 나중에 이 나간 비용이 환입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에 손금을 인정해줬으면은 나갈 때 손금 인정했으니까 들어올 때도 익금으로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세금이 감소했으니까 세금을 증가해라. 플러스 마이너스 영향이 없게 이런 식으로. 다만 나갈 때 그 비용이 나갈 때 법인세법에서 손금 불인정해줬어요. 그러면 그거는 나갔는데 손금 불인정했으니까 세금에 아무 영향이 없죠. 그러면은 나갔을 때 손금이 불인정이 됐으면은 들어올 때도 익금 불산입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손금에 산입한 금액 중 환급된 금액은 그 뜻입니다. 나갈 때 손금 인정해줬으면은 들어올 때도 익금 인정이고, 나갈 때 손금 불인정이면은 들어올 때도 익금 불인정이다. 자, 이 이야기 해놓은 거고, 자산의 평가 차익 중 법 소정 항목이다. 그래서 보면은 원칙적으로 자산의 평가 차익은 익금 불산입 항목이다. 자, 회계에서는 자산의 평가증이나 뭐 평가감을 인정을 해줘요. 이게 건물 시가가 얼마면 장부에 제대로 반영을 해서 만약에 백 원짜리 건물로 샀는데 시가가 백이십 원이다. 그러면 장부에도 백이십 원으로 표시를 하게, 표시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이 이십 원만큼 평가 차익이 발생을 하는 건데 세법에서는 이런 임의의 평가 차익을 인정하지 않아요. 법에서는 이런 걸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장부에서 입금, 아니 뭐 수익으로 이십 원 잡아놨다라고 하면은 이것만큼은 까줘야 됩니다. 그럼 익금 불산입이 되겠죠. 익금 불산입, 뭐 예를 들어서 건물이다. 그럼 건물 이십 원 까줘야 되고 여기 뭐가 오겠어요? 마이너스 유보 오겠죠. 이거 세무조정 앞에서 계속 배웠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조정해 주는 거예요. 이거 잘 알아주시고 평가차익은 익금 불산입 항목이다. 원칙적으로 법인세법에서는 그런 걸 인정하지 않는다. 그리고 보험업법, 기타 법률, 그러니까 법률, 그러니까 법에서 인정하지 않지만 다른 법에서 자산평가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법인세법도 그래 그런 다른 법까지는 인정해줄게 라고 해서 그런 평가차익에 대해서는 자산평가증을 인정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회계에서 장부상에 건물 이십 원을 올렸는데 이게 법에 따른 게 아니라 회사가 임의적으로 올렸다. 그러면은 익금불산입 조정을 해줘야 돼요. 근데 얘네가 이십 원을 올린 게 임의적으로 회사가 하고 싶어서, 아, 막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보험업법이나 기타 법률에 따라서 이십 원을 올렸다. 그러면은 이 세무 조정 필요 없다는 거죠. 세법도 인정하고 회계도 인정하는 평가증이니까 그거는 어차피 같으니까 세무 조정 사항이 발생하지 않고 조정도 넣지 않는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익 처분에 의하지 않고 손금으로 계산된 적립금액 보시면은 원칙은 회계상 적립금, 그러니까 적립금이라는 계정을 넣으려면은 회계상 이익 처분에 의해서만 적립할 수 있으므로 손금으로 계산할 수 없다. 다만 회사가 비용으로 잘못 계산한 경우 손금 불산입 항목으로 인식한다. 이거 뭐 이 정도만 알아두면 돼요. 이익 처분에 의하지 않고 손금으로 계산된 적립금액은 익금 항목이다. 뭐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자본거래에서 분여받은 이익, 이것도 그냥 책에 있는 내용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자본거래에서 분여받은 이익은 익금 항목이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고, 십 번 좀 중요합니다. 특수관계인인 개인으로부터 저가로 매입한 유가증권의 시가와의 차액. 말이 굉장히 어렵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일 번 특수관계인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그 특수관계인이 개인이어야 돼요. 법인이면 안 돼요. 개인이어야 되고 그 사람한테 유가증권, 주식이나 채권 이런 유가증권을 싸게 매입한 경우에 그 시가와의 차익만큼은 익금으로 넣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예요. 법인, A 법인이 있는데 특수관계인 뭐 주주 이런 사람이겠죠. 요 주주한테 유가증권을 매입을 합니다. 유가증권을 매입을 하는데 이게 시가가 뭐 백오십 원짜리예요. 근데 이 사람한테 매입할 때 저가로 오십 원에 매입을 한 거예요. 주주한테 사오면서 유가증권을 저가로 매입한 경우에는 요 차액 백 원만큼을 입금 산입하겠다는 거예요. 입금 산입하겠다. 그래서 저가 매입액의 처리 봅시다. 특수관계인인 개인으로부터 유가증권을 저가로 매입한 경우에는 저가 매입의 차액을 요 백 원만큼을 입금에 산입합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해야 되겠어요? 주식을 샀을 때 회사는 어떤 식으로 조정했을, 아, 분개를 했을 거냐면은 사올 때 주식 오십 원으로 넣었을 거예요. 주식 오십 원, 현금 오십 원 주고 샀으니까 이런 식으로 장부에 계산을 해놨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세법상 야, 그 주식 오십 원짜리 아니야. 개인한테 특수관계인인 개인에게 저가로 매입한 유가증권에 대해서는 시가로 해야 돼. 그러면 세법상은 백오십 원으로 계산을 해야 맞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만큼 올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입금 산입, 주식 얼마? 백 원만큼. 주식은 자산이죠. 주식은 자산 항목이니까 유보로 한다. 이런 식으로 세무조정을 해줘야 되는 거고, 나중에 이거를 처분했어요. 이 주식을 처분할 때는 추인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 손금 산입, 주식 백 원, 반대 세무조정이니까 마이너스 유보를 해서 추인을 한다. 자, 이것까지 알아두시면 깔끔하겠죠. 그래서 특수관계인인 개인으로부터 저가 매입한 유가증권은 시가의 차익이다. 자, 그럼 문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특수관계인인 다른 법인에게, 뭐 자회사나 모회사 같은 다른 법인에게 저가로 사왔다. 자, 그런 경우에는 그냥 실제 매입가액으로 해요. 그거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특수관계인인 개인으로부터 저가로 매입을 하긴 했어. 근데 저가로 매입한 게 자동차야. 유가증권이 아니라 유형자산이야. 그러한 경우도 그냥 실제 매입가액으로 다 써요. 오십 원, 오십 원으로 넣는 거예요. 다만 요 진짜 유가증권, 특수관계인, 특수관계인인 개인에게 저가로 유가 매입한, 아니, 유가증권을 매입한 요 경우만 시가와의 차액을 입금 산입해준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문제 잘 나와요. 간접 외국 납부세액은 문제 안 나옵니다. 그냥 뭐 이 정도만 알아, 어차피 간접 외국 납부세액 공제 뒤에서 배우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읽어만 두세요. 내국법인이 외국법인 납부세액에 대하여 뭐 외국 납부세액 공제를 받는 경우 말 어렵죠. 외국법인 세액 중 해당 수입 배당 금액에 대응하는 금액을 입금에 산입한다. 이거는 나중에 뒤에 가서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임대보증금의 간주입금. 요건을 모두 만족하는 경우 임대보증금의 일정 이자율을 곱한 금액을 입금에 산입한다. 자, 우리나라에서 어떤 식으로 임대가 이루어집니까? 보증금 엄청 내고 월세 조금씩 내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보증금을 집주인들은 은행에 넣어놓고 은행에서 이자 수익 받는, 자, 이게 한국의 특이한 전세 구조라는 거죠. 전세, 뭐 보증금 굉장히 많고. 자, 이러한 법인에 대해, 그러니까 법인들 중에서 근데 영리 내국법인이고 부동산 임대업이 주업이고 차입금이 과다인 법인, 요 세 개를 만족하는 법인만큼은 임대 보증금에다가 법정 이자율, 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곱해서 요 금액만큼도 수입 금액으로 보고, 이거 뭐야 법인 계산 아니 뭐야 법인 장부에는 입금으로 안 할, 수익으로 안 넣어놨을 수 있잖아요. 자, 이 금액만큼은 입금에 넣어서 너네가 돈 번 걸로 보겠다. 너네는 부동산업하고 막 차입금도 과다하고 이런 조건이 있으니까 이런 너네들은 요 임대보증금에다가 법정 이자율을 곱한 금액을 입금으로 봐서 추가적으로 과세를 하겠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임대보증금의 간주 입금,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 의제배당 봅시다. 의제배당은 뭐냐면은 실제로 배당은 아니에요. 배당은 이제 돈 나눠주고 이렇게 했는데 실제 배당은 아니지만 배당이랑 비슷한 효과를 내는 것들에 대해서 배당으로 의제를 하고 결국 배당으로 보고 그것만큼은 입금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게 있냐? 잉여금의 자본 전입으로 인한 의제배당, 무상주. 그러니까 회사가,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회사는 이 회사, 이 회사가 다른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는데 요 B회사가 잉여금의 자본 전입으로 인한 의제배당, 무상주를 공짜로 준 거예요. 그럼 요 공짜로 준 자산만큼은 배당받은 거랑 다름없다. 그것도 배당으로 봐서 과세를 하겠다. 이 이야기고, 자본 감소, 해산, 합병 등 분할 및 분할 등으로 인한 의제배당. 이건 뭐냐면은 얘가 B회사 주식을 갖고 있잖아요. 이 B회사 주식을 갖고 있는데 얘가 이 주식을 없애겠대. 주식을 반납하면은 돈을 돌려주고 그 주식 없애겠다. 근데 보니까 B주식 내가 백 원 주고 샀는데 B주식을 없애는 대가로 받는 게 삼백 원이야. 그러면은 요 이백 원만큼은 배당이나 마찬가지 아니냐. 이 주식 갖고 있어서 이백 원 더 받은 거니까. 그러니까 요것도 배당으로 봐서 의제배당으로 해서 과세하겠다. 입금으로 각 사업연도 사업, 각 사업연도 소득 계산할 때 추가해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거 뭐 자세하게 알고 있지 않아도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의제배당은 뭐고 의제배당은 과세를 하는구나. 배당은 아니지만 뭐 배당으로 의제를 해서 과세를 하는구나. 이 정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야, 입금 산입 항목을 알아봤고 입금 불산입 항목도 한번 어떤 게 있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합병차익 및 분할차익, 자, 자산 수증이익, 채무면제 이익 중 이월 결손금의 보존에 충당된 금액. 자, 요거까지는 자본 충실화라는 목적으로 과세하지 않습니다. 이것만큼은 입금 불산입 항목이에요. 자, 여기서 뭐 이거 세 개는 뭐 그냥 다 이런 게 있구나. 주식 발행 초과금 뭔지 아시죠? 주식 발행 초과금은 입금 아닙니다. 수익 아니에요. 감자차익도 아니고 합병 및 분할차익도 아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는데 사 번이 좀 문제 나와요. 사 번이 뭐가 나오냐면은 자산 수증 이익, 채무면제이익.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이죠. 이거 뭐야?
누가 공짜로 그냥 준 거야. 이거를 건물이랑 채무를 공짜로 주면 이거 다 아까 입금 넣는다 했잖아요. 근데 그 이 입금 중에서 이거를 사실 누가 회사한테 공짜로 이걸 왜 주겠어요? 왜 빚을 까주겠어? 이 회사가 이미 망하고 있는 회사인 거예요. 이 회사가 망하니까 채권자가 야, 어차피 못 받을 거야, 그냥 까줄게. 그래서 이 이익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건물도 공짜로 줄게. 좀 열심히 해봐. 이런 식으로 자산이 수준, 자산 수준이 좋은데 이 망해가는 회사가 이거를 결손금의 보전에 충당된 금액이에요. 이 결손금 보전 이 뒤에도 배울 건데 요 백 원만큼 이익이 생긴 거를 딴 데 쓰지 않고 딴 데 쓰지 않고 회사에 이미 결손난 마이너스 백 원을 메꾸는 데 썼다. 채무 면제이익 이백 원 발생했는데 그 이백 원을 딴 데만 허투루 쓴 게 아니라 요 결손금 이미, 이미 결손 적자가 너무 많은 거 그거 메꾸는 데 썼다. 그러면은 그거는 회사의 자본 충실화를 위해서 회사 한번 잘해보려고 노력하는 거니까 자본 충실화 목적으로 내가 그것까진 과세 안 할게. 대신에 채무 면제이익 자산 수증 이익 중에 너네가 그냥 받아서 그냥 막 흥청망청 쓴 거는 과세하지만 그 중에서 이렇게 좀 잘 살아보겠다고 자본 충실화 이월 결손금 보전하는데 그거 메꾸는데 쓰는 금액만큼은 과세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고, 자, 이월 입금은 간단합니다. 이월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에 과세가 이미 됐는데 올해에 뭐 회사가 잘못해서 또 넣어놨다. 자, 그러면 그런 거는 이중과세가 되니까 작년에 이미 과세 끝났는데 올해 또, 넣, 또 넣어놨으니까 이월 입금으로 봐서 뭐야, 당기에는 이중과세 되지 않도록 입금 불산입 하겠다, 빼겠다 이 이야기고요. 법인세 및 동지방소득의 소득분에 대한 환급세. 자, 법인세나 지방소득세는요, 이런 세금은 지출할 때 손금으로 인정되지가 않아요. 손금으로 인정되지 않는데 그게 환급됐다? 아까 앞에서 배웠죠. 나갈 때 손금이면은 들어올 때도 입금이고 나갈 때 손금 불산이면 들어올 때도 입금 불산입니다. 법인세는 지출 당시에 손금으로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들어올 때도 다시 환급될 때도 입금 불산입 항목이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이고요. 자, 요거 두 개 한번 묶어서 공부할게요. 수입 배당 금액. 그러니까 회사가 배당금 받죠. 배당금을 받는데, 자, 이거 뭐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거예요. 자, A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C라는 회사에 주식을 갖고 있어갖고 배당을 받아요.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 회사가 배당을 하려면은 이 C 회사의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해서 이미 과세가 한번 끝났고 그 끝난 남은 금액에 대해서 배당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서 한번 과세가 돼서 배당이 됐는데 이 배당이 여기에 수입 금액으로 잡혀서 또 한 번 과세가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럼 C 회사가 번 돈은 C도 세금 내고 그걸 배당받은 A도 세금 내고 이거 이중과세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입 배당금, 배당금 받은 것 중에 전액은 아니고 요 일부 금액만큼은 입금 불산입 하겠다. 요거 이제 자세하게 또 들어가면 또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서 계산까지 배우진 않고, 아, 수입 배당금, 이 회사가 배당금을 받으면 그 배당금 전액을 과세하는 게 아니라 배당금 중에 일부 금액만큼은 입금에 산입하지 않고 과세해서 빼주는구나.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은 당연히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은 내, 내 수입이 아니기 때문에 회계에서도 익금으로, 아니, 수익으로 인정하지 않고 법인세법에서도 익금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뭐 이 정도 있구나 알아두시면 되고, 자산의 일반적인 평가 차이. 자, 아까 설명드렸죠. 이 평가 차이 인정 안 해요. 아까 법인 뭐 다른 법률에서 정하면 인정하지만 그거 아니면 인정 안 합니다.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이고, 국세 지방세 과오납금의 환, 과오납금의 환급금에 대한 이게 뭐냐면은 국세 지방세를 과납한 거예요. 다 잘못 냈거나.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얘가 백 원만 내면 되는데 실제로 사백 원을 냈다. 그럼 이만 삼백 원만큼 더 냈잖아요. 그럼 나중에 돌려줄 거 아니에요? 근데 돌려줄 때 나라에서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법정 이자율을 좀 쳐서 줘요. 환급금에 대한 이자라고 그래갖고 좀 이자율을 쳐줘요. 회사, 나라에서 야, 이거 내가 잘못 걷어서 미안해. 너 좀 힘들었지? 내가 요거 이자 비용만큼이라도 줄게 라고 해서 환급금에 대한 이자를 주는데, 자, 근데 요거 이자 수익이니까 이거에 대해서 세금 내. 이런 나쁜 놈이죠. 이거 안 되고 요거는 국가에서 보상해주는 성격이에요. 너 나 때문에 잘못 냈으니까 그 환급금에 대해서 미안해, 미안한 그런 성의의 표시로 이자금을 주는데 그 이자에 대해서 세금 또 매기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요거는 그냥 보상적인 거기 때문에 과세를 하지 않는구나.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익금 산입 항목, 익금 불산입 항목 알아봤고요. 자, 이거 정신없이 왔는데 이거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또 자세한 내용은 뒤에 가서 세무조정 사항에서 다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손금 항목 알아보도록 할게요.